그걸 극복하는 데 시간 차이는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은 자신의 행복을 알고 실행하는 사람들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배우자 바람으로 얻게 되는 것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람난 배우자에게 이건 참 고맙고 감사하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떤 것인지 마디님들께 댓글 참여를 부탁드려 보았습니다. 만약 외도 초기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바람난 배우자 때문에 죽을 것 같고 지옥 속에 있는데 고맙다는 게 말이 돼? 그런데 그런 여러분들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유채가 진짜 고맙다 이런 생각들이 드는 시점이 반드시 올 겁니다. 위기가 기회이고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견디고 버티면서 우리들은 성장하게 되니까요. 배우자의 외도를 몰랐다면 우리들은 배우자의 진실을, 진짜 진실을 알지 못했을 것이고 배우자에게 의존하거나 믿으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살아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몰랐으면 더 좋았겠죠. 네, 외도는 모르는 게 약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게 된 이상은 모른 척하며 덮고 그냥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캔디님, 그냥 견디고 덮고 살 거예요. 저는 이혼하기 싫어요. 그렇게 상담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소송도 시작하고 할 건 다 해볼래요. 이런 태도로 바뀝니다. 사람은 고통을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저는 부잣집에서 막 행복하게 부유하게 금수저처럼 살지는 않았지만 전체 삶에 있어서 특별한 아픔이나 고통 또는 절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에 맞게 제대로 성장, 정신적인 성장을 하지 못했고 정서적인 면에서는 그냥 어린아이였던 것 같아요. 한 칠 세 정도? 그런 어린아이가 배우자의 외도라는 큰 사건을 직면을 하고 감당할 수 없었고 미쳐서 날뛰었던 것 같습니다. 광녀였죠. 어떤 종류이든 그런 아픔이라는 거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 내공의 그릇들이 참 컸고 그리고 외도 상황을 잘 극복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아내분은 마음 근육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맞는 말이죠. 운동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는 몸의 근육처럼 아픔을 겪으면서 극복함을 통해서 어, 점점 더 커져가는 마음 근육. 배우자 외도라는 지독한 아픔을 통해서 우리들은 어떤 것들을 얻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돌아보게 했고 나를 먼저 챙길 수 있게 했고 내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 있게 됐네요. 이런 큰 일이 없었다면 지금도 가스라이팅을 당하며 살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끔찍하고 순간 고맙다라는 말이 나오네요. 이제 유채기 몸에 악기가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바뀌고 변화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외도 덕분에 전업주부에서 탈출해서 직장도 구하게 되었고 유채기가 어떤 인간인지 실체를 제대로 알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를 제대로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도 고맙습니다. 세 번째, 마누라 눈치 보면서 술 한잔 마시는 것도 거시기 했는데 이제 눈치 안 보고 왕처럼 살게 해줘서 고맙다. 그리고 나의 가족, 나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줘서 고맙다. 네 번째, 내 생활에 마냥 안주하면서 살 수 없게 만들어서 매번 긴장하게 만들어서 내가 더 열심히 살 수 있게 된 게 감사하네요. 다섯 번째, 유채기 덕분에 팔 킬로그램나 살이 빠지고 피 받으면서 외모가 리즈를 찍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여섯 번째, 캔디님과 마디님들을 만나게 된 게 최고 고맙죠. 나를 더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고 긍정과 감사를 배우게 되었고 완벽주의자였던 삶의 태도를 여유 있고 편한 마인드로 바꾸게 된 것이 고맙습니다. 일곱 번째, 인생 무상 일장 춘모. 덧없는 인생을 조금은 내려놓을 줄 알게 해준 게 감사하네요. 여덟 번째, 연애 기간은 길었지만 신혼 기간에 바람이 나준 게 고맙네요. 하마터면 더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날 뻔했다고요. 아홉 번째, 아직 젊은 나이에 미련 없이 이혼할 수 있도록 정이 뚝뚝 떨어지게 해준 거와 덕분에 주식과 부동산 공부를 하게 되었고 욕도 잘하게 되었지요. 무엇보다 내 인생을 한 단계 더 레벨업 시키게 되었어요. 양육비는 꼬박꼬박 잘 주고 있어요. 덕분에 여러 가지로 저는 더 잘 될 것이어서 고맙고 고마운 존재입니다. 열 번째, 나를 위해 조금씩 뭔가를 하게 된 것과 정서적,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함을 깨닫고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도 문제가 아니더라도 독립적으로 살았어야 했는데 부부 일심동체라는 생각으로 네 거가 내 거고 내 거가 네 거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온 게 바람직한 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열한 번째, 내가 아주 강한 인간임을 스스로 깨닫게 해준 것. 유책은 제게 늘 넌 혼자 못 있는 애라고 했었거든요. 혼자 아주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낸다 이놈아. 나는 자유다. 열두 번째, 예전에는 제가 없었다면 지금은 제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 저는 늘 투명 인간처럼 조용히 살았는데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열세 번째, 고마운 게 없다 씹새끼. 그나마 내 돈이 더 이상 너한테 안 들어가니까 다행이다. 그동안 삼킨 내 돈 내놔라. 네, 아내분들 보면 의외로 평생 그 돈을 남편보다 더 많이 지불을 하면서 남편들은 지 돈으로 즐겁게 살고 있는데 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열네 번째, 덕분에 빠른 시간 내에 취직. 그러면서 예전 아이 낳기 전에 나로 살고 있는 것 같이 커리어 우먼으로 변신시켜준 그 시키. 역시 콧바람을 쐬고 사람을 만나고 자기 자신을 좀 더 나은 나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열다섯 번째, 가정만을 위한 삶에서 벗어나서 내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게 된 것이 감사합니다. 열여섯 번째, 워커홀릭인 제가 일을 주 삼 일로 바꾸고 일을 어느 정도 내려놓을 수 있게 해준 것과 주 일 회 일 년 동안 심리 상담을 하면서 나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나를 보듬어주게 된 것, 그리고 꿈에 그리던 전원생활도 해볼 수 있게 되었고 남쪽 지방 구경도 많이 하게 된 것, 겸손해지고 좀 더 심사숙고하며 모든 것을 대하게 된 것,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된 것, 성 제 주도권을 쥐게 되었고 캔디님과 마디님을 알게 되어 더욱 배우고 느끼고 내가 성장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열일곱 번째, 전남편의 본성을 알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나의 에고를 깰 수 있게 되었다. 열여덟 번째, 외도를 안 해줬으면 하급 인간을 배우자로 삼은 내 과오를 업보라 생각하며 살았을 거예요. 유유상종이라고 하급 인간 옆에서 하급의 삶을 계속 살고 있었겠죠? 저의 내면적 성 장에 기여해주신 유책 배우자에게 큰 감사를 드립니다. 열아홉 번째, 암만 노력을 해도 안 되던 다이어트 십이 킬로그램이 빠지게 해준 거 감사한 거네요. 오십이 넘도록 피부과에서 관리 한번 안 받아봤는데 이제 관리도 받고 금붙이도 종종 사서 하고 나에게 투자하는 변화를 시켜준 것도요. 스무 번째, 지금이라도 내 인생 찾아가게 해준 것, 사람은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걸 알게 해준 것, 잘못을 하면 벌을 받게 된다는 걸 알게 해준 것. 스물한 번째, 내면의 상처 회복과 성장이 이루어졌고 삶의 고마움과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너무나 아프고 슬픈 일이었지만 우리들은 너무나 소중한 많은 것들을 또 그런 일들을 통해서 얻게 되었네요. 지금 이 순간 아파하고 울고 널브러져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주 조금만 그런 감정에 매몰되어 있다가 아주 잠시만 매몰되어 있다가 다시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그걸 극복하는 데 시간 차이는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은 자신의 행복을 알고 실행하는 사람들로 되어 있을 거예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